무엇이 필요하십니까? 깊이 들이키고.
계속 소란을 일으키면 구심점에서 추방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 수단으로 녀석을 재설정하는 방법밖에 없겠소.
먼저 가보세요. 전 수석 재련장이님을 지키겠습니다.
과정을 믿거라, 열망자여. 시간이 흐르면 모두 명료해지리라.
매 순간마다 제 자신을 잃어버리는 느낌을 받습니다. 얼마나 오래전에 일을 견디셨습니까?
고통스러웠던 기억은 나지만 다시 실감하진 못할 만큼 오래되었지. 이 또한 지나갈 거다. 내 똑똑히 경고했건만 기어코 길을 따르겠다 하더구나. 결국 우리 앞에는 파멸이 도래할 것이다.
제가 뭘 하면 되겠습니까?
날 따라와라. 힘을 합쳐 키리안을 새로운 길로 이끌자. 우리가 집정관의 크나큰 과오를 바로잡는 거다.
이탈자는 들어라! 우린 정체성을 버리는데 너무나도 오랜 세월을 허비했다. 정체성이 곧 우리의 힘이거늘. 순수의 사원을 우리의 이름 아래 복속시키고 앞길을 가로막는 모든 자를 멸하리라!
또 다른 영혼 거울의 위치가 짐작이 가요. 북쪽의 동굴로 향하시죠. 거기서 뵙겠습니다.
우서, 승천의 보루에 이탈자란 이름의 심판을 내리거라. 리소니아, 알려줘야 할 것이 더 있다.
당신은 이 기억의 열람 권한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난 바쁜 청직이요. 뒷정리는 베미스의 주의를 끌어주시오. 내가 고치겠소.
즉시 구심점을 떠나주십시오. 이에 불응할 시 강제로 집행하겠습니다. 제게 오류가 발생한 모양입니다. 의식을 종료하는 동안 실례하겠습니다. 수석 재련장님, 어서 오십시오. 어떤 지식을 탐구하고 계십니까?
그래, 곡물이 어디 있는지 알려주겠느냐?
필요하신 곡물의 정확한 위치를 제공하는 건 금지되어 있습니다. 대략적인 방향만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남쪽으로 곧장 가보십시오.
잠깐, 근처에 수호물을 감지했소.
이탈자가 많아요. 경계를 늦추지 마시길.
다시 한번 남쪽으로 이동하십시오.
다시 예의를 갖추었군요.
그렇소. 지금 모습이 네미스의 원래 행동 방식이라오. 이보시오, 날 보호해주겠소.
집정관의 보관소 입구에서 기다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현 위치에서 남쪽에 있습니다. 수호자 앞에 곡물을 놓으면 길이 열릴 것입니다.
실은 나도 여기 들어올 수 있다는 걸 증명하고 싶어 따라온 거라오. 정말 멋지군요.
집중하세요. 우리 목적은 따로 있습니다.
내부 석실을 열람하려 하셨습니까? 죄송하지만 완전히 다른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미리 언제를 주면 어디 덧나더냐? 치, 됐다. 내가 해결하겠소. 방벽을 해제했소. 이제 내려가서 볼일 보시오.
집정관의 보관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기록 열람 목적을 밝혀주십시오.
대체 몇 대나 만드셨던 겁니까?
즐거웠습니다. 기록된 기억을 알맞는 눈에 투영해 열람하십시오.
복수기는 왜 먼저 보내셨습니까?
지금부터 알려줄 걸 수용하기엔 그자의 시야가 좁다. 승천의 보루를 위해 투쟁하는 건 우리만이 아니다. 다른 힘도 있지. 네가 순수의 사원을 점령하면 우리도 행동에 나설 것이다. 힘을 합쳐 원대한 업적을 세우는 거다. 한 곳을 더 점령한다면.
알겠습니다. 명령을 따르겠습니다.
사실이었군요. 이탈자는 나락과 한통속이에요.
이쪽입니다.
집정관님을 아련해야만 합니다.
말은 쉽지만 그렇게 하긴 어렵다오.
반갑습니다. 구심점 관리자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석실 관리자님.
무엇이 필요하십니까? 우린 이 가뭄을 해결할 겁니다. 그래야만 해요. 집정관님께 이 정보를 알려야 해요. 영웅의 안식처에서 뵙죠.
난 공격에 쓸 백인대장을 준비하겠소.
환영한다, 필멸자여. 이 관문은 널 위로 보내줄 것이다.
알겠다, 클레이야. 그럼 군장관님을 불러야 한다. 집정관님을 아련하게 해주실 테니. 나는 다른 임무를 수행해야 한다. 청지기가 그대를 도와 신호기를 수리해줄 것이다.
무슨 목적으로 신호기를 가동하였느냐, 열망자여.
군정관님, 집정관님께 급히 전할 소식이 있습니다.
너희들은 순수의 사원에서 온 자들이구나. 알았다.
마침내 집정관님을 알현하는 날이 오다니. 그곳에서 뵙겠습니다.
용장들은 이미 모여 집정관님을 기다리고 있다. 네 발언을 허가하기 전까지는 경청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것이다. 이토록 고매한 존재를 아련하는 건 귀한 영예다, 필멸자야. 이를 헛되이 하지 마라.
리소니아의 기억은 명백하다, 데보스. 그대가 나락에 빠지게 하였다.
리소니아, 그녀 마음속에 어둠이 잠식했을 줄은 몰랐다.
순수함을 찾아라.
이건 심각한 소식이오, 베시푸네. 정작 집정관님은 예전에 비슷한 소식을 듣고도 아무 반응도 없으셨소.
상황이 바뀌었다. 이탈자에 대해 고해보거라.
믿음을 잃은 자들이 대다수며 구원의 여지는 있습니다. 하오나 나락 그 자체의 힘을 다룰 만큼 타락한 이들도 있습니다.
사실입니다. 이 필멸자는 간수를 섬기는 승천자와 맞선 바 있습니다. 리소니아뿐만이 아닙니다.
이탈자의 다음 공격이 언제 어디서 일어날지 모릅니다. 어쨌든 가만히 있진 않을 겁니다.
생각하기도 힘든 일을 고하는구나. 다만 경계를 소홀히 해선 아니 될 터. 용장들은 각자의 사원으로 돌아가라. 아드레스테스는 수호물을 살피도록. 필멸자여, 너도 역할을 하나 맡게 될 것 같구나. 어떤 일이 전개될지 지켜보겠노라. 책무를 다하거라.